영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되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고든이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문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안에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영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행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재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해서 보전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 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병철로도 못하고 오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잠언 21장에서 솔로몬은 모는... 공의와 인자를 따르는 의인의 삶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먼저 솔로몬은 왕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행위보다 그 동기를 살피시며 종교적인 형식이 아닌 실제적인 삶을 원하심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조급하지 말고 부지런하며 속이지 말고 정의를 행하며 깨끗한 길을 갈 것이며 다투지 말고 나쁜 마음을 품지 말고 거만하지 말고 교훈을 얻으며, 의로운 삶을 살 것이며, 사랑과 공의를 실천하여 명철의 길을 따를 것을 고백합니다. 쾌락과 유흥을 멀리 하며, 사악하고 다투는 길을 피하며, 공의와 인자를 따라 생명과 영광을 얻을 것을 권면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을 지켜주는 군대가 없어도 안전하고 번성할 것이며, 무례하고, 교만한 길을 떠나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어려움 속에서도 지켜질 것이며 게으르고 종일도록 탐하고 악한 뜻으로 살고 거짓 증언하며 뻔뻔스럽게 행동하는 악인의 삶이 있고 아끼지 않고 베풀며 자기 행위를 삼가는 정직하고 사랑이 넘치는 의인의 삶이 있음을 고백하며 아무리 지혜롭고 현명하고 대비를 잘해도 하나님을 거스르는 삶은 실패뿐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다시 한번 의인과 악인의 삶을 비교합니다. 의인은 드러나는 형식보다 그 마음의 중심과 동기를 하나님 앞에 올려 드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형식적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행동하지 않기 그들의 삶에는 공의와 진리를 따르는 실제적인 열매가 맺힙니다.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 세속적인 쾌락과 즐거움을 멀리하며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그 가운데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뜻 가운데 거합니다. 결국 성공과 승리를 주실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이고, 비록 세상의 성공과 승리가 주어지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부당한 방법으로 성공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더 가치 있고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마음 다해 실제적으로 행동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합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인도하신 하나님, 오늘을 살아갈 지혜를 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고, 모든 행동과 동기는 그것에 합당한 결과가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 속에서 정당한 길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걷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사랑과 진리의 길을 걸읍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자먼스잠 파이팅! 예